여러분 지금 제 방 상태 좀 보세요. 지금 제 방이 택배 창고가 됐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방 꾸미려고 주문한 택배들도 오고 그냥 개인적으로 쇼핑한 택배들도 다 와가지고 지금 방 안에 택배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빨리 택배를 뜯고 이제 방 꾸미는 걸 완성을 하는 날로 잡았습니다. 조명이나 아니면은 그런 테이블을 감싸는 테이블보도 사고 고민을 하다가 테이블이랑 의자도 구매를 해가지고 일단 이거를 다 빼서 설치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자. 나와서 이 테이블을 정리해라. 이것도 엄청 쉬워.
아이고, 그냥?
그냥 그 장비를 쓸 필요가 없었어. 아, 그냥 아예 조립할 필요가 없다. 그냥 통째로 들어있어.
돼 있어? 할 거 없으면 이거 아까 같이 끼우는 거 해봐.
그럼 너가 해야지.
아, 할 거 없다.
오,
맞아.
색감이 잘 맞을 것 같아.
아니, 의자.
의자야, 의자.
길 나간 거 아니야?
안 보여?
아, 목도리.
아, 목도리는 당길 수도 있지.
야, 안 돼. 싫어.
예쁘지 않냐? 의자? 잘 어울리겠지?
전에 것보단 낫네.
이렇게? 굉장히 무난하게 생긴 이런 의자를 샀어요. 오, 진짜 편해. 완전 좋은데? 이게 기본적으로 약간 좀 쿠션감이 있어서 좋다. 좋았어. Good.
돌리는 거 봐, 이거 랩 벗기는 게 더 힘들어. 와.
랩을 그렇게 벗기지 말고 이렇게 돌돌 풀어줘야지. 봐봐, 이렇게 풀어야지. 그냥 이거 봐.
알겠어.
어때? 그냥 돌려, 이렇게? 돌리는 거야, 이거?
돌리는 거지.
<laughs> 너가 하라는 거지. 누나가 아이폰 사준 거 자랑해봐. 아이폰 누가 사줬어?
바빠.
내가 사줬잖아! 아이폰 누가 사줬어? 테이블 아래에는 이런 식으로 다이소에서 파는 그런 소음 방지하는 스티커 같은 걸 붙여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긁힘도 없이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이 사이즈가 다 너무 큰데? 좀 더 일로 와봐. 이거 사이즈가 맞겠냐? 이렇게? 괜찮나? 잘 안 보이나?
싸야지. 이게 제일 최소잖아. 미니멈이잖아.
응.
이걸 해야지.
이게 기울기가 안 맞으면 흔들흔들거리는 책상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잘 맞아서 좋은 것 같아요. 물티슈로 한번 싹 닦아주고 테이블은 이게 제가 좀 고민을 했던 게 테이블을 이런 색상으로 구매를 했잖아요. 근데 의자를 이 테이블처럼 약간 우드 소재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컬러를 맞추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런 베이지 색깔, 무난한 베이지 색깔을 샀어요. 근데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냐? 아니야?
아니?
<laughs> 이쪽에 이렇게 두려고 샀습니다. 박스 들고 나가. 스티로폼도. Go, go, go.
스포, 침대 위.
현정아, 이 핸드폰 누가 사줬어?
여기 작은 눈이 있겠어.
지금 이렇게 테이블 조립을 다 끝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단 이렇게 테이블까지는 완료를 했습니다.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릴 법한 이런 의자를 샀고, 혹시라도 이게 색이 안 맞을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테이블에다가 하얀 색깔 테이블 볼 깔아도 괜찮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쪽은 지금 정리하느라 좀 지저분해졌는데 이쪽은 이렇게 끝냈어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같이 구매를 했는데 이런? 아, 뭐야? 아, 대박. 저는 이게 그냥 이 액자인지 알고 구매를 했는데 이게 뒤에 이렇게 테이블처럼 쓸 수 있는 거였어요. 아, 그래서 가격이 조금 있었구나. 그럼 저는 이거를 테이블로 사용할 것 같지 않고 그냥 인테리어 소품용으로 사용을 하려고 샀습니다. 구석에 일단은 마땅한 자리를 못 찾아서 일단 이런 구석에 이렇게 세워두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뜯어볼 거는 조명을 샀어요. 이게 아마 그런 인테리어나 방 꾸미는 사진을 많이 보신 분들은 조명의 중요성을 진짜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런 좀 따뜻하고 아늑한 그런 느낌을 주기에는 다른 뭐 인테리어 소품들도 중요하지만 조명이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건 어차피 조립하기가 쉬우니까 빠르게 빠르게 해볼게요. 인테리어 소품이나 가구를 구매할 때 오늘의 집 어플을 사용해서 대부분 다 구매를 했어요. 그럼 어플을 참고하면은 저보다 훨씬 더 이제 센스 있으신 분들의 인테리어 사진들을 참고할 수도 있고 정보를 좀 쉽게 얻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벌써 설치가 끝났습니다.
이런 느낌의 조명을 한 개 더 샀고, 그리고 다음에 또 산 거는 이거예요. 테이블보예요. 테이블보. 저는 어떤 용도로 구매를 했냐면요. 사실 우리가 방을 꾸밀 때 지금 기존에 갖고 있는 가구들을 모두 버리고 새롭게 사지 않는 이상 뭔가 기존 가구들과 새롭게 들이는 가구들이랑 약간 분위기를 매치를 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기존에 있는 가구의 디자인이나 색상이 좀 마음에 안 든다 싶을 때는 이런 테이블보로 분위기를 좀 바꿔주거나 색상을 바꿔주면은 네, 나름 매치하기가 좀 쉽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지 색깔 잔체크 무늬의 테이블보랑 이런 하얀 색깔 좀 깔끔해 보일 수 있는 테이블보 두 개를 같이 구매를 했어요. 저처럼 테이블보를 깔아서 색상을 바꿔주시면은 나름 되게 매치가 좀 잘 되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화장대도 정말 <laughs> 정신이 없는데 그나마 이쪽 부분은 네, 제가 뭔가 나름 원하던 대로 정리가 잘 됐어요. 문제는 이제 그 반대편에 있는 이쪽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테이블보를 구매한 이유가 이거거든요. 이쪽 컬러가 좀 안 맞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건 아예 좀 하얗게 씌워버렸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테이블보를 산 거고, 네, 이쪽은 좀 많은 정리가 아직 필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건 어제 다이소에서 두 가지를 구매해온 거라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디퓨저 DIY 용품 꽃송이 스틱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을 굳이 디퓨저 용품으로 사용하지 않고 그냥 유리병에 꼽아만 놔도 그 자체로도 되게 예쁜 인테리어 소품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1,000원이에요. 되게 저렴하죠. 이것도 구매를 해봤고, 이거는 이렇게 생긴 우드 받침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테리어 소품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래에 있는 하얀 색깔 가구도 제가 이번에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딱 요 크기에 이렇게 생긴 디자인의 수납장을 갖고 싶었는데 딱 제가 원하는 느낌의 수납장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검색할 때 신발장으로 검색을 해서 이 제품을 찾았어요, 여러분. 약간 이런 제품들? 지금 안쪽도 정리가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 수납장 같은 제품을 찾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서랍장, 수납장보다는 신발장으로 검색하시면은 뭔가 원하는 제품의 가구를 조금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 같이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이 제품도 여쭤봐 주셨는데 이거는 마켓비 수납장이고요. 제가 정보는 더보기에 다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것 같은 그런 수납장인데 저는 이렇게 머리맡에 놓고 사용을 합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을 때랑은 또 조금 인테리어가 바뀌었죠. 그래서 사실 지금은 한 80% 정도 완성이 된 상태인데 100% 완성을 시키고 나서 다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또 세팅을 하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좀 수정을 했는데 원래는 여기 잔체크 천을 제가 테이블보로 사용을 했었는데 그거보다는 저렇게 하얀색이랑 이 베이지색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쪽을 이렇게 봤을 때도 저 체크천까지 다 하얀 천으로 바꿔서 깔아버리면 너무 다 이렇게 하얀 느낌? 하얗기만 한 느낌이 들어서 이쪽은 이렇게 좀 포인트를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쪽에 깔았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다이소 요거 디퓨저용 꽂이랑 이 나무 선반 같은 거는 이쪽에 같이 깔아야지 좀 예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거 고무나무고요. 원래는 요 마켓비 하얀 색깔 협탁이 이쪽에 있었어요. 침대 머리맡 쪽에 있었는데 제가 지금 조명이랑 뭐 커튼, 벽, 침구 세트까지 다 화이트인데 거기다가 이 화이트를 넣으면은 너무 다 이렇게 하얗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새롭게 구입을 해서 바꿔놓은 거거든요. 한 90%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방이랑. 윗부분에도 조금 더 인테리어 소품을 갖다 놔야 될 것 같고 이쪽 위에는 제가 지금 어떻게 꾸밀지 아직 감을 못 잡았어요. 그건 조금 더 저도 사진을 보고 참고를 해서 꾸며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새롭게 사야 될 게 있다면 바로 이쪽에 있는 거. 이쪽에 지금 거울이 되게 낮잖아요. 근데 전신 거울로 바꿔서 한 개를 더 구매를 하려고요. 전신 거울을 구매해야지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도 있고 메이크업을 할 때나 옷을 입고 봤을 때 보기 편한 것 같아요. 원래 여기 테이블 위에 놨던 조명은 이쪽에 두려고요. 왜냐면 이쪽 부분이 좀 포인트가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침대 머리맡에 조명이 하나 있고 이쪽 벽면에도 캔들 워머 조명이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도 조명이 하나 있으면 예쁠 것 같아서 조명을 이쪽으로 바꿔서 옮겨놨어요. 이렇게. 이 테이블보는 제가 방금 사서 보여드린 거고 얇게 덮은 거는 사실 미끄럼 방지 매트예요. 그래서 이거는 플라잉 타이거 코펜하겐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굳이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그냥 이런 비슷한 미끄럼 방지 매트 검색하시면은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쪽도 여기도 하얗고 벽지도 하얗고 액자까지 너무 뭔가 하얀 느낌이 들어서 약간은 아이보리 톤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그냥 깔아놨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하고 오늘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얼른 준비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